자, 요 지역은 일단 지금 요 지역은 그다지 안 어렵습니다. 여기 다음 부분이 어려워요. 요 녀석은 다가가면 변신합니다. 어차피 경직은 무한으로 걸리니까 변신을 하든 말든 패주시면 돼요. 그리고 내려 찍고 요 녀석도 그냥 처리를 하고 몰라. 대충 넘기고 요 앞에도 두 마리인가 있을텐데 일단 소울 먹고 이쪽으로 뒤로 돌아갑니다. 여기에 다섯 방인가 먹여야 죽네요. 자, 이쪽으로 하면은 여기 두 마리에 아마 저쪽에 마법사 녀석이 하나 있을 테고, 자, 죽이세요. 저거 독구름이라서 가까이 가면은 독 데미지 입습니다. 아, 독 데미지를 입는다기보다는 독에 걸려요. 아, 요거 자꾸 이러고 있으면 못 가는데. 자, 이 녀석을 보내고, 잠깐, 요쪽 길이 아이템이 없어. 그냥 이쪽으로 쭉 갑니다. 떨어지고 뒤를 돌면 아무것도 없고, 여기로 가면은 요상한 녀석이 하나 등장하거든요. 다 아이템 죽고, 요 녀석이 아마 좀 셀 겁니다. 안돼! 뭐지? 오, 여자였어? 어쨌든 요 녀석 잡으면은 요 무기 줘요. 이게 얼마나 쓸모있는 무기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요거는 산적 세트인가 보네.
요거는 산적의 쌍두도? 뭐지? 어쨌든 먹고 위로 올라갑니다. 이게 요 위로 올라가려면 반대쪽에서 돌아와야 되는가? 아, 요쪽에서 올라가야 되는구나. 아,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잠깐, 얘부터, 얘부터, 얘부터. 한 대 더. 아! 이놈의 스태미나 부족. 자, 요 쐐기석 파편까지 얻었으면 다시, 아, 체력이 또 많이 달았구만. 요 앞쪽으로 가면 적들이 좀 많아요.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 그냥 한 마리씩 처리하죠. 알아서 달려옵니다. 저 녀석들도 변신하는데, 아이고, 같이 온다. 안돼. 와, 몇 마리야? 총 3마리네요, 3마리. 오, 괜찮습니다. 어차피 조금만 더 앞으로 나가면은 쉴 곳 있어요. 이제 너밖에 안 남은 거 아니냐? 아, 요 녀석 죽이니까 에스트 하나 차네요.
자, 요 앞에 화토불이 있고 이쪽으로는 못 가고 여기로도 못 가네. 여기 앞에 NPC가 두 마리 있습니다. 일단 말을 걸면
Oh, I'm. This is.
요 녀석이 아마 계약 NPC일 거예요.
He but.
아니야, 요 옆에 놈이
B. Then.
아이템 안 되나?
B. Then.
안 주네. 요 녀석이 청해수호자 계약을 맺어줍니다. 요렇게 말 걸었으면 끝. 자, 화토불 걸고, 하나 까먹었는데 지난번에 불사의 유골인가 얻었었죠? 요건 보관함이고, 저기로 돌아갑니다. 제사장으로 돌아가서, 자, 제사장에서 여기 요거 있죠? 불사의 유골을 먹인다. Yes. 요거 하면 에스트병이 회복량이 늘어납니다. 됐어. 레벨업을 하고 갈까? 일단 영상 여기서 끊어갈게요. 요 지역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진짜 각오를 하고 가야 돼요. 일단 처음에 방향이 세 방향이 있거든요. 요 좌측이 보스 방향, 중간이 새로운 지역으로 가는 방향, 요 우측이 그냥 아이템 있는 좀 센 잡몹 있는, 좀 많이 센 잡몹이 있는 방향입니다. 일단 우측부터 정복을 하죠. 얘는 2에서 많이 보던 애들인데 얘 대충 잡고, 얘는 기습 때리고 튀세요. 오우. 요거 그냥 공격으로는 경직 안 들어가네. R2 찌르기 하면은, R2 모으기 공격하면은 경직이 들어가긴 들어가거든요? 그냥 공격은 안 들어가는구나. 그리고 요 뒤쪽에도 한 마리가 더 있습니다. 요 녀석부터 노리세요. 안 돼.
자, 요 녀석까지 처리를 하고. 아, 맞다. 요 녀석 원래 에스트병 회복을, 아, 아니지. 요쪽 방은 안 열립니다. 그리고 요쪽으로 가면은 요 녀석이 좀 많이 세거든요. 일단 끌어오세요. 왜냐면은 끌어온 상태로 상대를 해야지 죽어도 소울 회수가 쉽습니다. 됐어. 아이고, 안돼. 뒤치기를 받아라. 다시 한번 뒤치기. 죽을 줄 알았는데 내가 죽을 뻔했어. 마지막에 저 정도 맞으면 죽겠지 싶었는데 진짜 내가 죽을 뻔했네. 에스트병 적당히 빨고 요쪽에서 아이템을 획득합니다. 무슨 병의 장도? 태도? 뭐야 이거? 쌍도! 화란의 중화? 일단 여기 지역은 요 상태로 끝. 다시 아까 첫 지역으로 돌아갑니다. 그가 아니었어. 이 뒤에 있는 거 깜빡했다. 이 뒤로 가면은 요게 아이템이 무슨 병의 세트인데 모르겠다. 어쨌든 있습니다.